다빈치에서 곧 출시하게 될 정밀 착륙 경기에 적합한 글라이더를 소개하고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장비의 이름은 포인트입니다. 포인트는 초급기와 안전등급은 같지만 틀린 점이 많아요. 정밀 착륙에 필요한 요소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침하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회전은 민첩하고요. 펌핑에 강한 능력이 있습니다. 초급기와는 분명히 다르답니다. 다른 ENA 장비들보다 높이, 그러니까 비행 중에 날개와 사람의 거리가 높아요. 이것으로 굉장히 좋아진 효과의 첫 번째 요소는 뱅크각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뱅크각이 줄어들었다면 착륙을 앞둔 시점에서 차분하게 타겟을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체중을 미리 주고 조정을 한다면 더 큰 뱅크각이 발생됩니다. 높이가 길어졌으니 원심력과 가속이 더해지면 빠른 침하를 할 수 있어요. 이 포인트에 적응이 되시면 두 가지 방법의 차이를 아시게 될 거예요. 날개의 높이가 높아져서 조정줄의 산출의 방식도 달라졌어요. 조정줄의 로우 라인이 매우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견제를 할 때의 임팩트가 빠르게 전달되고 조정에 대한 반응성이 빨라졌어요. 방향 전환이 빠르고 정확합니다. 조정줄의 반응이 즉각적이다 보니 많이 당기면 거의 정지 상태가 됩니다. 펌핑을 해보면 신기하게도 날개는 앞뒤로 열심히 움직이지만 파일럿에게 전해지는 반응이 늦다 보니 파일럿이 거의 흔들리지 않고서 펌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한 가지, 포인트에는 smart nose 시스템이 적용되어 stall이 되는 시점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의 장점은 trim riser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trim을 당겨서 고정시키면 속도가 감속됩니다. 반대로 trim을 풀어서 고정시키면 속도는 증가됩니다. 악셀레이터를 밟는 효과랑 비슷해요. 크게 부담 주지는 않는 범위예요. 포인트는 trim riser에 당겼을 때와 모두 풀었을 때의 minimum과 maximum의 테스트를 다 받아 ENA 기체입니다. 프로 정밀 착륙 선수들의 연속된 제로 포인트를 기원하며 이 설명을 마칠게요. 안녕.